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또다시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우리 네이버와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살아나는 듯 보였던 국내 증시가 대외적 변수들로 인해 일순간 휘청이면서 주주님들 또한 대응이 어려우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수많은 섹터들이 공매도의 표적이 되면서 시장 전반적인 공포감을 조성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좋았던 시장에 조금씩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하자 그간 시장 상승을 이끌었던 주도 섹터 종목들의 반년새 공매도가 자그마치 2배에서 4배 가까이 폭증하며 대차 잔고는 무려 120조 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무차입 공매도 의심거래까지 포착이 되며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국내 기업들의 valuation이 높아지면 뭐하나요? 계속해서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른 상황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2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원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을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네이버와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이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자, 아무래도 요즘 시장도 어려운데 뭘 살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유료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돈을 받는 불법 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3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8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 시작 전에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자, 12월 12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7시 47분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경방 종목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자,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자, 여기 보이시죠? 당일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또 이날 추천드렸던 동일 스틸럭스 종목의 경우 자그마치 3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2차 매도를 통해 무려 120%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2개에서 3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 함께 간혹가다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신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10원조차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좋은 종목들을 통해 다 같이 수익을 봐야 하는데 대가를 지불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절대 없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드디어 기다리던 소식이 하나 들려왔었죠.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가 각각 이사회를 열고 포괄적 주식교환 계획 안건을 의결을 했다는 건데요. 자, 초미의 관심사였던 주식교환 비율은 최종적으로 두나무 주식 한 주당 네이버 파이낸셜 주식 약 2.54주로 확정이 되었었고, 자, 두나무의 기업 가치가 네이버 파이낸셜보다 약 3.06배 높다는 것으로 평가가 되었지만 주식 총수가 다른 점을 반영해 이 같은 비율이 결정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로써 기업 가치 무려 20조 원에 달하는 웹3 초대형 금융 플랫폼이 탄생하게 된 것이고, 이 네이버와 두나무는 향후 5년간 AI와 웹3 생태계에 약 10조 원을 투자하면서 글로벌 최강자로 자리 잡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만큼 주가 향방에 있어서도 완전히 새로운 목표가를 설정한 시점이 드디어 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네이버는 수많은 기업들과 대학까지 협약을 맺으면서 AI 분야에 있어서 확실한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선 국내 최대 게임 기업 넥슨과 MOU를 체결해 유명 게임 IP를 활용한 스트리밍과 온오프라인 대규모 마케팅을 논의할 계획이고, 여기에 더해서 서울대까지 손을 잡고 AI 분야 인재 발굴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 AI 연구개발, 인재 양성, 산업, 학문 연계 협력 등을 전방위로 강화해 말 그대로 한국형 sovereign AI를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는 여전히 저평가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대응하는 게 맞을까요? 자, 요약해보자면 네이버는 현재 AI와 관련해 국내 그 어떤 기업보다도 급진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고, 이어서 실적은 따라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더해서 두나무와의 파격적인 합병까지 이슈가 되고 있는 만큼 지금까지 네이버를 평가해왔던 모든 지표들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로운 valuation으로서 평가받을 수가 있는 그런 시점이 왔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지금 증권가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네이버가 추가적인 인수합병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다만 그 과정 속에서 또 세력들은 기사 단 한 줄만으로도 주가를 위아래로 요동치게 만들 것이고, 그로 인해 피해를 보시는 주주님들이 많아지실 수밖에 없겠죠. 이 같은 소식들도 결국에 외인과 기관, 세력들보다 개인 투자자들이 알 수 있는 정보의 양과 속도 자체가 차이가 나다 보니 늘 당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자, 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나섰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일들로 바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대신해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네이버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각종 비공개 자료를 비롯한 인수합병 관련 소식들을 한 발 빠르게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실시간 매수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며 실제로 이미 수천 분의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고 계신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네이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네이버라고 딱 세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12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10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6797-2372번, 010-6797번에 2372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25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